오늘은 명패 승계식이 있습니다.
타사. 타사.
파사. 오늘은 명패 승계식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바로 김규민 수련생과 김찬빈 수련생이 호법으로 올라갑니다. 자, 어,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 여기 태권가는 우리 도장 기준으로 어, 처음 들어오면 흰띠라고 가정을 하고 이 흰띠부터 기술 체계를 착실히 쌓아 나가죠. 노란띠, 파란띠, 빨간띠 이렇게 검은띠까지 가면은 어느 정도 이제 그 기본은 익힌 거예요. 한 바퀴 돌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태권가의 명패가 올라갑니다. 만약에 검은띠부터 오신 분이라면은 어, 마찬가지로 그 진도를 나가고 어느 정도 숙달 과정을 거치면은 대략 일 년 정도 그러면 여기 올라가는 거죠. 호법은 뭐냐? 선수, 시합을 나간 사람. 태권가인 분이 우리 격투 시합을 출전을 하면은 호법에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 도장의 그 체계와 법을 지킨다는 의미에서. 근데 이게 좀 쉽지 않나, 최근에 선수들을 다 같이 나가가지고. 그래서 기준을 올릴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 예컨대 세미 프로부터 올린다든지. 그다음에 선사는 한 명도 없는데 예전에 한 명 있었어요. 어, 우리 도장만의 내공법인 호흡법이 있는데 그거를 어느 정도 마스터하고 그거를 활용한 여러 가지 기술을 구사할 수 있을 때 올라가고, 이것들을 다 충족하면 이제 인왕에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김규민 수련생이랑 김찬빈 수련생은 시합을 빨리 나가가지고 이거를 건너뛰고 바로 시합을 나가가지고, 그런 경우에는 일단 태권가에 일정 기간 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여기로 올라가는데, 두 수련생은 세미프로 데뷔를 앞으로 하거나 했고 시합도 여러 번 나갔고 어, 여기 많이 오래 있었기 때문에 떼가지고 일로 호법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저는 정말 작년에 왔을 때 이 저렇게 명패에 계신 분들 보고 아, 솔직히 멋있다. 이 남자로서 어딘가에 이름을 올린다는 거 이게 참 멋있지 않나. 나도 태권가가 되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태권가를 넘어서 호법까지 가니까 점점 더 제가 성장하고 있는 게 느껴지고 좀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 솔직히 좀 기분 좋아요. <laughs> 앞으로의 행보는 제가 선수로서 호법을 달았으니 우리 도장의 호흡법인 선법 호흡을 마스터해서 선사가 되어서 더욱더 강력해지는 게 목표입니다.
파사.
어, 저 시스템 들었을 때 이게 처음에 저 들어와서 저게 무슨 기준으로 되는 건지 궁금했는데 듣고 나니까 저거 다는 게 저기 올라가는 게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겠구나.
네.
올라간 사람들이 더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가능, 가능한 한 가장 높게 올라가는 게 좋겠죠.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태권가 아직 저는 못 올라갔기 때문에 태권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대회 좀 꾸준히 나가서 호법까지 좀 한번 올라가 보는 게 일단 일 차 목표입니다. 아, 근데 이제 그거는 능력치 따라서 다른 거고 일단은 아마추어부터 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사.
자, 오늘 호법이 되셨는데 명패를 올렸습니다. 소감을 한마디 해보시죠.
호법이 돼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꿈에 그리던 호법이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아, 저 처음에는 선사의 시스템을 들었을 때 선법이라는 것을 마스터해야 한다고 들었는데 저는 그냥 운동에만 관심이 있었지 그런 내공 수련에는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 나는 끽해봐야 호법이 최고로 올라가는 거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 예, 선법을 수련하게 돼서 욕심이 생깁니다. 선사가 돼서 최연소 인왕이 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앞으로도 수련 열심히 해서 킥 찬빈이라는 별명답게 킥도 잘 쓰고 그리고 태권도스럽게 잘 싸워서 이 태권도가 강하다라는 것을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고 제가 강하다는 것도 이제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바사.
그 호흡법을 <laughs> 마스터해서 선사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다시. 아니, 끊겼잖아. 아, 진짜 짜증나게.
찬빈아, 이거 유튜브 편집이야.
예. 아, 내 거 내가 편집해야 하네.
어. 어.